대중들을 거느려도 이익이 없다. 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365 5월 12일. 다른 사람들의 스승 노릇할 덕이 없으면 대중들을 거느려도 이익이 없다. 다른 사람들의 스승 노릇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지혜가 있어야 하고, 지식이 있어야 하고, 그릇이 커야 하고, 사람 됨됨이 가 남달라야 하고, 안목과 견해가 뛰어나야 하고, 건강이 좋아서 병이 없어야 하고, 마음이 넓고 너그러워야 하고, 덕이 있어야 한다. 한 단체의 책임자가 되는데도 필요한 사항이며, 국가를 경영하는 책임자가 되는데도 반드시 갖춰야 할 조건이다. 스승이 스승답지 못하고 책임자가 책임자답지 못하면서 대중들의 위에 있거나 대중들을 거느리면 그 자신에게도 이익이 없으며 그를 따르는 대중들도 아무런 이익이 없다. 이익이 없을 뿐만 아니라 많은 문제를 야기하여 큰 혼란과 피해를 가져오게 된다. 남의 스승이 된 사람으로서 또는 사람들을 거느리고 책임자의 입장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살피고 또 살펴야 하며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할 일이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불하세요.